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상 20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본래 죄의 것을 받아서 누리고 또 나타내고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을 로마서 6장을 보시면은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종은 주인과 떨어질 수 없는 관계지요. 그 관계에서 그 죄의 것을 받아서 죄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살았던 자들입니다. 이러한 자의 영혼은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법에서 보면은 영원한 형벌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셨냐면은 죄의 종, 죄와 나와의 그 관계, 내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종이 어떻게 스스로 주인으로부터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끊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자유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자유할 수가 없지요. 이러한 관계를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을 해 주십니다. 어떻게 해결해 주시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죄의 종이라고 하는 그 관계를 끊고 나를 자유케 해 주십니다. 이 영적인 큰 사건입니다. 여기에 대한 좋은 그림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지요. 그 종으로 살았던 그 신분의 관계를 하나님이 자유케 해 주셔서 해방시켜 주셨죠. 그와 마찬가지로 죄에 종속되어 있던 나를 하나님께서 끊어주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하나님께서 끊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하고 접붙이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게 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하나님과의 관계, 영원한 관계죠. 부자지간의 관계, 이러한 관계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나의 신분, 죄의 종이라고 하는 신분, 죄의 종은 죄가 시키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죄에서 오는 생각을 믿고 생각을 누리고 생각을 나누고 살았던 그 죄와의 관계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요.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가 되셨다고 했는데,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나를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의 종에서 해방받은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관계를 맺게 해주셨어요. 이 관계, 이제 하나님과 연합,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하나님의 것을 누리고 하나님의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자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시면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랬어요. 우리는 본래 들포도나무에 붙었던 가지인데 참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님께 접붙여졌다고 비유로 설명하셨어요. 그 말씀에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시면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시라 그랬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라 그랬어요. 농부가 접붙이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나를 죄에 접붙여졌던 나를 거기에서 잘라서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여졌는, 하나님께 접붙여 주셨어요. 놀라운 일이에요. 단지 우리가 성경을 좀 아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전에는 죄의 종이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신분인데 죄의 종은 아니죠. 이것을 아셔야 돼요. 이제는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죄의 종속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죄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그러나 그 관계는 끊어졌다니까요. 그래서 그 죄가 나를 어떠한 심부름을 한다든가 어떠한 나를 감동을 시킨다고 할 때 나는 그게 자유하셔야 돼요. 전에는 우리는 죄가 시키는 대로 무조건 yes 아니에요. 무조건 죄가 시키는, 죄가 주는 생각을 내 생각으로 완전히 받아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생각을 따라 살았잖아요. 이것이 죄의 종이에요.
또 죄가 감동을 주면은 무조건 우리는 춤을 추었잖아요. 왜? 종이니까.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우리는 죄의 종에서 자유하였으니까 그 죄가 또 나타나서 이렇게 시키고 저렇게 생각을 주고 또 피리를 불더라도 우리는 거절해야 됩니다. 왜? 이제는 안 해도 되는 신분이니까. 이제는 자유입니다. 이제는 여러분 그것을 아시고 여러분이 이제 거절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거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아셔야 될 것이 하나님께 접붙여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러잖아요. 아버지라는 말은 생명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영원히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접붙여져 있습니다. 놀랍죠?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흐르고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흐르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도록 접붙여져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나에게 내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받으실 줄 알고 누리실 줄 알고 그것을 입으로 간증할 줄 알고 그것을 나의 행동으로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극상품 포도나무에 접붙이신 농부의 뜻입니다. 그 가지에서 전에는 죄의 것이 나왔잖아요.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까 무엇이 나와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것이 나와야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이 목적을 아시고 이 열매가 더 잘 맺혀지도록 여러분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나를 구원하신 목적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대신 형벌 받으시고 죽으신 목적이요. 부활하신 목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농부시죠. 농장 주인이세요. 그러면 농장 주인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열매입니다. 좋은 열매 맺도록 접붙여 주었어요. 그러면은 그 가지에서 좋은 열매가 나와서 그것을 주인이 거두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고, 그 열매가 많을수록 우리가 천국 가면은 그 열매가 많을수록 천국에서 영원히 누릴 영광을 거기에 비례해서 주십니다. 성경 제일 마지막 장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보시면은 그날에 내가 네게 줄 상이 있는데 각각 행한 대로 내가 다 갚아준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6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죠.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그랬어요. 바로 그것이 열매예요, 열매. 우리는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드셨죠. 인격적으로 만드신 목적은 인격적인 것을 거두기 위해서 만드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죄의 인격이 나오잖아요. 이것은 영원히 하나님이 버리시고 영원한 불에 버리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가시와 엉겅퀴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해 주셨어요. 죄의 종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완전히 끊어주시고 하나님과 접붙여 주셨어요. 이제는 우리는 훈련을 해서 이제 생명의 성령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생각을 여러분이 받고 그것을 마음에 품을 줄 알고 그것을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 마음 안에서 생각을 많이 해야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에서 해방을 받았는데 옛 습관을 버리지를 못하고 계속 죄에서 오는 소리가 바깥에서 들려요. 죄는 죽지 않았으니까, 죄와의 관계에서 내가 해방받았으니까 죄는 살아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죄에 복종 안 해도 되는 자유를 얻었으니까 여러분이 복종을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거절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것을 확실하게 거절할 수 있는 담대함과 확실한 믿음을 가지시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믿음이 더 선명해지고 그것을 거절할 수 있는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농장이요, 이 세상에. 그래서 이 세상에는 죄에 접붙여서 죄의 종으로서 가지가 돼서 죄의 열매를 나타내고 죄의 것을 드러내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에게 접붙여져서 하나님의 것을 드러내는 사람이 있고 두 종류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신다 그랬습니다. 수확한다. 죄의 것을 많이 나타낸 자는 그만큼 죄의 형벌을 영원히 받고 하나님의 것을 많이 나타난 자는 그 비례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천국에서 영원히 각각 누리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정말 아시고 믿음으로 살도록 노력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죄의 성품이 충동을 받아서 그 사람을 미워하게 하고 그 사람을 욕하게 하고 비판하게 되는 그런 반응이 우리들에게 일어나죠. 죄의 성품. 그래서 이 분노함을 가까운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죠. 아, 억울하다고. 나는 정말 그를 위해서 했는데 어떻게 그가 나를 이렇게 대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자기의 그 억울한 것을 이렇게 말을 하였을 때 듣는 사람도 동조해서 그 사람에게도 미움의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나는 가만히 있고 나는 열심히 했는데 상대방이 나를 오해할 수도 있고 어떻게 하든 사탄에 의해서 오해를 하든 오해를 해서 나를 미워하고 나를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욕을 한다고 합시다. 나쁘죠. 그것이 죄의 것이죠. 자, 그 다음 보세요. 그러한 것을 받는 나에게도 그 일로 인해서 나에게도 그 사람을 미워하고 분노하고 비판하고 남에게 그 사람에게 대해서 비난을 하고 그렇게 한다고 합시다. 그러하면 먼저 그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것도 죄요. 나에게서 일어나는 것도 죄요. 다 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했느냐는 차이가 나지만은 똑같이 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이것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 전부 다 죄가 나타나잖아요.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 정말 영원히 가는 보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인간에게 것은 하나님이 영원히 보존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요. 네. 인간적인 사랑도 부정합니다. 인간적인 사랑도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 그 사랑이 변질돼 버리죠. 그 사랑은 완전한 것 아니에요. 다 부정한 사랑이에요. 부정한 사랑. 어떠한 이해관계가 있으면 그 사랑이 변질돼 버리죠. 미움으로 변질되지요. 하나님 앞에 인간의 사랑은 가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 그것은 죄 부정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거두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것이라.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쉽게 넘어질 수 있는 함정은 내가 먼저 악을 하지 않고 내가 먼저 그 사람을 비판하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나를 욕을 하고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나도 그 사람에게 욕을 해요. 사람들 앞에 하든지 나 혼자 하든지 나에게서 악이 나오죠. 그거 조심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전부 다 죄가 나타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결국은 마귀가 좋아하잖아요. 결국은 죄의 것이 나타날 때는 마귀가 좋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 나타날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시고 정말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목적, 죄에서 구원하신 목적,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목적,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거듭나게 해주신 목적, 죄를 누리지 말고 성령을 누려서 하나님의 것을 나타내며 살아라고 그 열매를 하나하나 하나님의 창고에 쌓아라고 주신 생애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열심히 더 열심히 내 자신을 위하여 하늘의 보물을 쌓도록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꼭 믿으시고 여러분 그날을 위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